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육십삼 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입니다. 오늘부터는 제일 차 칠 년 노정의 마지막 해인 육십칠 년입니다. 연두표는 역시 계속해서 승리적 주관자가 되자입니다. 참고로 육십 년은 생애 중 최대의 실적을 남기는 해가 되자, 육십일 년은 아버님의 대신자가 되자, 육십이 년은 보여주고 자랑할 수 있는 자가 되자였습니다. 연두표만으로도 한 해가 그려지기도 합니다. 칠 년 노정을 총 정리하는 육십칠 년, 사 대 활동 목표도 설정하셨습니다. 일. 심정의 내적 기대 조성, 이. 협회원 사 단계 배가운동 완수, 삼. 경제기반 완성, 사. 체계적 조직활동 강화입니다. 말씀으로 그 의미를 더 깊게 살피겠습니다. 복귀섭리를 중심 삼고 볼 때 이 기간을 고개라고 한다면 제일 높은 고개요, 골짜기라고 한다면 제일 깊은 골짜기입니다. 선생님이 흘린 피와 땀과 눈물이 이 골짜기에 고여 있습니다. 이 고개나 골짜기를 그냥 두어서는 안 됩니다. 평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만드는 데는 산을 파서 골짜기를 메우는 것이 아니고 이 고개를 몽땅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이 칠 년 노정은 단 한 번뿐입니다. 복귀섭리 역사에 있어서 두 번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편단심으로 최후의 고개를 넘어 승리적 주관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승리적 주관자가 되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말씀집 십칠 권 이백이십 페이지입니다. 특별히 이번 칠 년 노정에서는 하나님의 육천 년 동안 쌓여온 역사적인 서러움을 우리 일신에서 횡적으로 탕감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공석에 나서기만 하면 고생하라는 말을 자주 해왔던 것입니다. 선생님의 생활 역시 육천 년의 탕감 조건을 걸고 무자비하게 때려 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한 민족 앞에 칠 년 노정을 거치며 수고한 결과 마침내 이 민족이 통일교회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마치 야곱이 이십일 년 노정을 마치고 에서 앞에 모든 것을 바칠 때에 에서가 그를 환영했던 것과 같은 형의 노정입니다. 이념적인 세계에서 통일교회를 빼놓는다면 그 무엇도 절대 불가능합니다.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는 뜻을 중심 삼고 어떻게 세계의 문제를 합리화시키느냐 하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내가 부딪혀서 밀어내느냐 밀리느냐 하는 것이 앞으로 일 년간의 싸움 노정의 과제입니다. 말씀집 십칠 권 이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금년표의 사 대 활동 목표 중 하나인 내적 기대 조성을 위해서는 아벨의 입장을 복귀해야 합니다.
아벨의 입장에 있는 우리들은 식구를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관념적이 아니라 실증적으로 사랑하여 만사에 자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사탄의 참수를 받지 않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개인을 거쳐 가정, 종족, 민족, 국가, 세계를 이루는 모든 복귀섭리 역사의 성취에는 이 공식이 적용됩니다. 하나의 확대는 전체가 됩니다. 결국 온 인류는 한 형제 자매인 것입니다. 따라서 식구를 대할 때 누구나 형님 누나로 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가 싸울 때는 부모의 자격으로 싸워야 합니다. 즉 싸우는 상대가 원수라 할지라도 궁극적인 의미에서는 자기 자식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표어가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종의 몸을 쓰고 땀은 땅을 위하여, 눈물은 인류를 위하여, 피는 하늘을 위하여 뿌리자입니다. 그래야만 완전히 복귀됩니다. 이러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 교육 지침입니다. 말씀집 십칠 권 삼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사 단계 배가 운동. 이것은 금년에 우리들이 내세운 사 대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의 한국인이 선악을 분별하지 못한 상태이나 마음이 동하여 입회원서에 도장을 찍어 협회원이 되면 그 조건으로 그들은 하늘편에 서게 됩니다. 탕감 복귀 때문에 많은 사람이 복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협회원이 양적으로 많이 불어나지 않는다고 걱정을 하지 말라고요. 말씀집 십칠 권 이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우리의 활동에는 필연적으로 경제 문제가 따릅니다. 그래서 사 대 활동 목표 가운데 경제 기반 완성의 항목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런 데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지금까지 기업을 통해서 경제 복귀를 강조해 온 것은 그것이 여러분에게 생명의 터전이 되고 하나님의 발판이 되어 심정을 돋우는 데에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심정을 팔아먹는 하나의 재료로 이용하게끔 된 것을 생각하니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런 문제 저런 문제를 생각할 때 심정적인 내적 기대의 조성을 재차 강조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은 똑똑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말씀집 십칠 권 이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 협회의 체계적인 조직화라는 것은 국가를 대신할 수 있는 사회단체로 조직함을 의미합니다. 뜻을 빨리 세우기 위해서 첫째는 국가 권력층을 이념적으로 설득시켜야 하고, 둘째는 종교계의 허다한 난제를 빨리 해결하여 그들을 통일된 방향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셋째로는 사상적으로 공산주의라는 세계적인 사조를 극복해야 합니다. 민주주의와 기독교 문화권으로서 공산주의를 극복해야 하는데 여기에는 필연적으로 체계적인 이론의 확립이 요청됩니다. 이러한 세 가지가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말씀집 십칠 권 삼백삼십이 페이지입니다.
네 가지 목표가 참 인상적입니다. 식구님들의 심정, 그리고 회원수, 경제력과 체계적 조직입니다. 한 조직의 장이기도 한데요. 관심 가져야 할 전략적 항목이 됩니다. 칠 년 노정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고개를 넘자고 하시는 참 아버님의 말씀이 참 애절합니다. 참부모님은 성지순례와 청평호수 텐트 생활 등 정성도 참 많이 들이시고요. 칠 년간 고생한 식구님들의 간증도 참 많이 하게 하셨습니다. 일본에서 두 달 동안 협회 지도자분들과 함께 머무시면서 한국의 성장의 기반을 세계를 향해서 상속하기 전에 일본을 중심으로 상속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민족 복귀의 기준을 마련하고 이제 국가 복귀와 세계 복귀의 준비를 하는 칠 년 노정이었습니다. 고생에 고생을 거듭한 칠 년의 시기라고도 하셨죠. 최근 저는 코로나 등의 위기로 활동이 위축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힘을 응축한 것이다. 응축의 결과는 빅뱅과 같은 폭발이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역시 고생은 심정과 활동력을 응축시킵니다. 우선 고생입니다. 끝으로 관념이 아닌 실증적인 사랑을 해야 한다는 말씀이 참 마음을 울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인연에게 기프티콘 하나를 꼭 보내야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